안녕비세요패밀리 <봐라> 아, 브이로그! Oh, 만구독 oh. 와! 아, 와! <봐라> <이> <봐라> <오> <봐라> 야! <봐라> 야, 야. 이거 뭐지? 이거 유튜브에서 더니 선물로 실버 버튼 보내 준 거야. 그냥 감사합니다. 해 보자. 열어 볼까? 열어 볼까? 아, <laughs> 이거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열어 보자. 알았지? 네, 다요. 오케이. <laughs> 우와 날씨 진짜 좋다 오, 더니야 여기 주차장 문 닫혔을 때 여기서 뭐라고 말해야 되지? 여, 여, 정기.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도착했는데 더니가 잠들어 버려서 어? 일어났어요? 아, 이고나야 니가 야니야 모르지 야 니가 나서야. 야니아 니가 야가 니가 나가 니가 팬케이크 어 그러네 팬케이크 냄새나네 거이어 요나 포키바노 릴리 오예 이 시야스토 릴리 머리 깎았네? 아하 우와 시아 릴리 폴라친타 너왜 만날 때마다 어색해해? 우와! 릴리 유니 새끼! 머리를 아주 예쁘게 잘랐네요 우와! 릴리파지 네! 릴이랑 키스 발 키스 발라지다니니 <laughs> 자다 일어나서 심기가 불편합니다 지금. <laughs> 와 장모님이 또 헝가리에 또 어, 빈대떡이라고 불리는 발라친다를 하고 계셨군요. 언니 발라친다? 이게 발라친다. 아. 리리 나중에. 제니네. 민덴노케. 민덴노케. 카카 오스팔라 틴다 까까 오스팔라 틴다 요이버즈. 요모시티 봐. 아, 요요 요. 나맥마 자, 여기 마이쮸 <목소리> 어디 가? <목소리> 하암을 많이 닮았어. <laughs> <laughs> 와 릴리 머리 너무 예쁘게 잘 잘랐다. 음, 너무 잘 어울린다 릴리. 아 <laughs> 이주 되게 맛있게 먹는다 릴리. 떨라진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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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음, 냄새는 그냥 팬케이크 냄새가 나요. 맛도 팬케이크랑 비슷해요. 우와, 많이 부치셨네. 리리 막 케트도 맺어봐. 말? 말 케트. 그래서 원래는 네, 이걸, 여기다가 이제 뭐 설탕이라든지 잼, 초코 시럽 같은 거 넣고 돌돌돌 치 말아서 먹는 건데 그렇게 하면 너무 달아서 그냥 이것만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빈대떡처럼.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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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케이크. <웃음> <웃음> you you must <laughs> use with the jam. Or... I know, I know. If I do, then juliedish. 에서 시마. 그래서 반죽이 좀 굵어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시청자분들도 한입 하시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자 날씨 좋으니까 우리 나와서 잠깐 놀자. 잼네 모르지?는 여기 간식 먹어. 자 여기 잼네, 잼네 모르지, 모르지. 자, 어이구. <laughs> 이따 떠줄게. <또> <laughs> 지금 현재 기온이 영상 20도 정도 돼가지고 엄청 따뜻하긴 한데 저 구름 보이시죠? 3시가 좀안 됐는데 5시부터 비가 오고 내일은 또 10도 이하로 온도가 다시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날 좋을 때 얼른 잠깐 놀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더니는 모래놀이 하는 걸 좋아하고 릴리는 저 그네를 타고 싶은데 더니랑 같이 타고 싶나 봐요 이야 언니도 같이 탈래? 싫어? 알았어, 이따 타. <laughs> 자, 릴리 간다. 슈! 요, <laughs> 조심해. 우와, 너, 가수도 되겠다, 야. 고음이, 장난이 아니네. 봤지? 짱! <laughs> 어, 근데. 너무 아쉽게도 지금 천암 가족이 독일에 살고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다시 돌아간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이고 언제 다시 올지는 몰라요. 보통은 겨울에 크리스마스쯤 해서 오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릴리를 못 보실 것 같습니다. 릴리 이데니스. 릴리, 인터넷이 빠빠. 그래. 독일에 가서 잘 지내다 와, 릴리야. 던이랑 기다리고 있을게. 우리 꼬꼬댁 밥 주자. 우와. 이야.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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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리 또, 양계장에서일하시는 오, 오, 야, 릴리야 로션, 로션, 리리, 로션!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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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리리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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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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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 지금 다 계실 때 얼른 저 실버 버튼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게 어제 도착했고 저도 아직 못본 거라 너무 궁금해요. 채널명이 프린트돼서 왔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여기 <laughs> 어얀디 있어요 어얀디. <laughs> Wow. Ja. <laughs> <Yeah>. Sándor. <laughs> <Yeah. laughs> wow. Ió. Ah. Damien. Damien. Ez az a csatorna, ahol a fölfelülnek a videókrólok.

시마이우 음. 와. 다카스토우 나. 슈퍼. 슈퍼. 엄청 반짝거린다. 이겐이게재밌재밌 뭐지. 다 너네들 덕분이다. 와. 헝가리 부부 김패밀리. <laughs> 오기 너무 반짝거려서 와 너무 멋있네요. 정말 구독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이거 뒤에는 이렇게 어, 걸수 있게 돼 있네요. <laughs> 이걸 어디다 놓지? 아 그래서 원래 진짜. 저희 집에 가보가 하나 있었어요. 왜냐면 소녀시대 윤아 씨가 가족 여행을 왔을 때 제가 잠깐 가이드를 해드렸어 가지고 그때 받은 친필 사인과 사진. 여기 윤아 씨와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이 친필 사인을 그때 가이드하고 받았습니다. 더니야 이거 너 물려받을 가보야. 가보고 타기 앉어 있네요 제가. 그거를 가보로 더니에게 물려줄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laughs> 이거랑 윤나씨 그 사인이랑 같이 <laughs> 저희 김패밀리 가보가 되었습니다 구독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헝가리 부부 되겠습니다 <laughs> 아유 깜짝이야 모르지왔구나 <laughs> 많이 컸다 진짜. 와. 아이고, 너네 둘이 이렇게 같이 놀 날도 얼마 안 남았구나. <laughs> 내려와 모르지. <laughs> 아, 또 장모님이 아까 밥 주면서 달걀 또 가지고 오셨구나. <laughs> 이건 저희 집에 가져가서 먹는 겁니다 할머니 조심히 갖다 드리자 오오 오 조심해 다니이 조심해 <laughs> 자 이제 김패밀리 배 마지막 그랑프리 경주가 시작되겠습니다 이쪽으로 <laughs> 출발 오오 정말 빠르다 늦게 출발했는데 과연 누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할지 우와 박빙입니다 네 코너를 돌아서 마지막 코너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더니 힘내 결승 결승 어 더니 선수가 거의 떨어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더니야 집중해 <laughs> 아 어... 저희 선수가 잠깐 한눈을 파는 바람에 릴리가 우리 마지막 레이싱을 이겼습니다. 오, 오, 잘했어, 선이야 봤지? 요. 릴리 봤지? 요. <laughs> 네, 둘이, 한 바퀴 더 돌래? 와우. 오. 이제 에모님이해주한국한국의 삼계탕같은 아, 치킨에 헝가리 치킨한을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니도 한밤하자한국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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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국서 아, 아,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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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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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기 아, 아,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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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야 이제, 더니 가야 돼. 이모랑 상관없어. 어디 먼저 어디 자 하디다 다 하도 이도 도니 집에 가야 돼요. 오리야 <목소리> 주말에 또 올게 알았지? 요래 쓰리, 요래 쓰리. 음? 오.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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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이아 이게. 자요노 단 하냐타스 숨. 유키 하냐타스 숨. 다니카. 게. 바톤? 테르도, 츄트르트, 펜테. 다시 올게요. Oh. 아이고, 서럽다. 서러워. 아이고. 시야, p a 자전거고 치고계셨구나토니야할아버지 인테게시, 파파. 응. 네, 뽀뽀, 푸쉬푸쉬푸씨빠시푸시푸시푸시릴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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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이 올게 릴시야그푸시푸 <laughs> 안녕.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곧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요 피에니 아부 야 안녕히 계세요.